문헌에 있는 옛날이야기, 영웅과 짝짓겠다는 여인. 인조 때 외나라의 한 여자는 자태와 용모가 뛰어나게 고왔으며 치모와 용기까지 겸비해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여인은 한문을 익혀 조선과 중국에서도 통할 실력을 갖춘 뒤 위대한 영웅이 아니라면 결코 자신의 짝으로 삼지 않겠노라 다짐했습니다.
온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뜻에 맞는 사람을 구하자.
외나라에서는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없다고 판단한 여인은 머리를 깎았습니다.
정체를 감추기에는 비구니가 적당하지.
여인은 비구니 복장으로 장사꾼을 따라 우리나라로 건너와서 부산에서부터 두루 돌아다니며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비구니 차림임에도 불구하고 워낙 미모가 뛰어난 탓에 여러 못된 사람들이 그 미색을 탐내어 욕보이려 했으나 비구니는 그때마다 칼을 꺼내 맞서 물리쳤습니다. 비구니의 당찬 모습에 사내들은 감히 다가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비구니가 대궐 밖에서 조정의 관리들이 드나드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조선을 움직이는 사내들이로구나.
비구니는 관리로 여겨지는 남자들을 한 명씩 유심히 눈여겨보았습니다. 이때 궁에서 임금에게 문안드리고 물러나오던 봉림대군이 우연히 길가에 서서 자기 일행을 주시하는 비구니를 발견하고 이상하게 여겨 본궁으로 데리고 오도록 명령했습니다.
저 비구니 행색이 묘하구나. 내가 알아보고자 하니 데려오너라.
봉림대군이 비구니를 불러 말을 걸으니 봉어리는 아니나 말을 잘하지 못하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한문으로 필담을 나눌 수 있기에 어느 정도 의사소통을 할 수 있었습니다. 봉림대군은 머리카락이 없음에도 미색 뛰어난 비구니를 궁 안에 머무르게 하면서 머리를 기르게 했습니다.
머리를 기르면 더 아름답겠구려.
그러면서 이따금 여인을 찾아 대화를 나누며 예뻐했는데 여인은 말을 잘하지 않고 대체로 듣기만 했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쯤 지나 마구 간지기가 허겁지겁 달려와서 아뢰었습니다.
일전에 온 비구니가 마구간에서 빠른 말을 몰래 훔쳐 타고 달아났습니다.
뭐라고? 그게 정말이더냐?
예기치 못한 소식에 놀란 봉림대군이 믿기지 않아 반문했을 때 궁녀가 들어왔습니다.
궁녀는 편지를 바치면서 아뢰었습니다.
비구니가 이 편지를 써놓고 밤을 틈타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그건 또 무슨 소리더냐?
정황상 비구니가 편지를 써놓은 후 좋은 명마를 골라 훔쳐 타고 달아났음이 분명했습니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비구니의 행적인지라 봉림대군이 급히 봉투를 찢어 편지를 읽어보니 한문으로 다음과 같이 적혀 있었습니다.
저는 조선인이 아니고 외나라 여자입니다. 정체를 숨긴 채 세상을 돌아다니며 위대한 영웅을 구하여 그를 섬기고자 귀국에 이르렀습니다. 길에서 우연히 명공을 만나서 궁으로 들어와 모시며 오랫동안 공을 살펴보니 작은 나라의 영웅이지 천하의 영웅은 아니었습니다. 그러하기에 남몰래 마구간에서 빠른 말을 훔쳐 타고 떠납니다. 훗날 만남을 기다려 사과드리겠습니다.
편지를 읽고 망연자실한 봉림대군은 자신에 대해 돌아봤습니다.
내 능력과 정성이 부족했던가? 그렇다면 스스로를 더 닦아야겠구나.
봉림대군은 비구니에게 매력을 느꼈던 터라 아쉬움이 컸지만 그렇다고 달아난 사람을 굳이 붙잡아오게끔 하고 싶지는 않아 놔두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천육백삼십육 년 청나라 군대가 조선을 쳐들어왔습니다. 이른바 병자호란이 일어난 것입니다. 봉림대군은 인조의 명령에 따라 강화도로 피난 갔으나 이듬해 일월 조선이 항복함에 따라 형 소현세자와 함께 볼모가 되어 중국으로 끌려갔습니다. 심양에 도착하니 청태종이 봉림대군을 두터이 대접했고 하루는 봉림대군을 불러 특별한 연회를 베풀어줬습니다. 그런데 잔치상에 오른 맛난 음식들은 모두 본궁이 있던 시절에 좋아하던 맛과 매우 비슷했습니다.
참 신기한 일이로다. 맛이 똑같으니.
봉림대군이 여러 음식을 하나씩 맛볼 때마다 고개를 갸웃하자 청태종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짐의 아내가 경을 보고 싶어하오.
통역을 통해 그 말을 전해들은 봉림대군은 왜 그런지 몰라 어리둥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잠시 후 봉림대군은 하인을 따라 후궁이 있는 궁전으로 갔으며 옷을 잘 차려입은 후궁에게 인사를 드렸습니다.
조선에서 온 봉림대군이옵니다.
봉림대군은 예법상 고개를 숙인 채 답례 인사를 기다렸습니다. 잠깐의 시간이 흐른 후 후궁이 자리에서 일어나 내려오더니 웃으며 말했습니다.
대군은 나를 기억할 수 있겠는지요?
그 말에 봉림대군이 고개 들어 후궁 얼굴을 보니 지난날에 만났던 그 비군이었습니다. 봉림대군은 깜짝 놀라 입만 벌리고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정신 차리고 조심스레 물어봤습니다.
어떻게 여기에 계시게 됐는지요?
후궁은 그에 대해 자세히 말해줬는데 대략 이러했습니다. 비구니는 조선 궁궐을 떠날 때 봉림대군의 마구간에서 빠른 말을 타고 압록강을 건너 심양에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황제를 만나 야망을 지닌 천하의 영웅임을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기꺼이 몸을 맡겨 가까이에서 그를 섬기다가 후궁이라는 지위에까지 올랐습니다. 청태종이 조선을 치겠다고 말했을 때 후궁은 나름대로 조선을 보호하려 애썼다고도 밝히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군을 보니 임금이 될 상이나 작은 나라의 영웅이므로 마땅히 본국으로 돌아가도록 주선하리다.
그러나 봉림대군은 팔 년 동안이나 볼모 생활을 했고 천육백사십오 년 먼저 귀국한 형 소현세자가 사월 이십육일 급서하자 오월 십사일에 완전히 귀국했습니다. 인조가 승하한 천육백사십구 년 봉림대군은 만 삼십 세 나이로 왕위에 올랐으니 조선 제십칠 대 왕 효종입니다. 효종은 어느 날 조정의 경영관들에게 비구니와의 기이한 인연을 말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전해들은 십팔 세기 문신 서유영이 그 이야기를 기록으로 남겼습니다. 한편 효종은 볼모 치욕을 갚고자 북부를 추진했으나 천육백오십구 년 갑자기 죽음에 따라 꿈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